네, 이제 PK 세팅과 그 사냥 세팅 요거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요 고결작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PK 세팅과 사냥 셋이 뭐가 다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지금 몬뎀 세팅인데, 즉 사냥 세팅이에요. 사냥 세팅 한번 보시면은 몬뎀과 마관 특수 옵션 부분을 보시면 되거든요. 몬뎀과 마관, 몬뎀과 마관, 몬뎀과 int, 몬뎀과 int, 그 다음에 또 몬뎀과 int. 결국에는 사냥 세팅은 몬뎀과 주스탯 또는 마법사면은 마법 관통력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PK 세팅은 피증, 이제 요 보면은 특수 옵션을 보면 피증이랑 int 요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일단 뭐 제가 말로 하니까 설명이 좀 어려운데 요 이제 자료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사냥용은 핵경이 이제 첫 번째 줄 옵션과 두 번째 줄 옵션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모든 아이템에 이제 특수 옵션의 첫 번째 줄과 지금 두 번째 줄 두 줄이 있죠. 몬뎀과 int. 이제 첫 번째 줄 옵션 같은 경우에는 요런 옵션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고대 결정작을 했을 때 핵경이 나올 수도 있고 몬뎀이 나올 수도 있고 흑팩 경험치, 핵계경, 피증가, 피격시, 내구도 감소 보스 요런 것들이 뜰 수가 있는데, 요 오른쪽에는 요 확률입니다. 3.33. 결국에는 사냥용은 핵경 또는 몬뎀을 쓰셔야겠죠. 저는 몬뎀으로 통일을 했지만 요거는 저는 보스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PK는 피증가 요것만 씁니다. PK 하실 때는 서브창 PK set은 무조건 첫 번째 줄은 피증으로 통일하셔야 된다. 근데 사냥용은 몬뎀이나 핵경 둘 중에 하나만 쓰시면 된다. 두 번째 줄은 요 중에서 한 개만 나오면 돼요. 만약에 내 격수다 그러면은 힘, 방관 요거 둘 중에 하나만 뜨면 되겠죠. 힘이나 방관. 내가 마법사 계열이다, 인첸이나 헬슬이나 뭐 불화나 뭐 요런 계열이다, 마법 관통력과 int 둘 중에 하나면 뜨면 돼요.
결국에 이제 복습을 해보면 핵경과 마관은 직자의 사냥 세팅, 몬뎀과 마관은 직자의 사냥 세팅, 몬뎀과 인트는 직자의 사냥 세팅, 피즌과 인트는 직자의 PK 세팅, 피즌과 힘은 PK 격수 세팅, 피즌과 방관 격수의 PK 세팅, 요런 식으로 이제 사냥용은 첫 번째 줄로 요거 둘 중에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 두 번째 줄은 이제 본인의 직업에 따라서 방관과 힘을 쓸 건지 마관과 인트를 쓸 건지 그렇게 통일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PK 세팅에서 뭐 간혹 가다가 뭐 피격시 내구도 감소 없음을 무기에다 발라야 되는 거 아니냐, 요거는 최근에 패치로 인해서 별 쓸모없는 것으로 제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세팅은 몬뎀과 마관, 몬뎀과 인트 요런 식으로 인트 아니면 마관을 쓰고 있. 자, 반갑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 고대의 결정작, 그 이제 고결작이라고 하죠. 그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고대의 결정을 준비를 해놨는데, 요 고대의 결정 같은 경우에는 고대의 결정 요거 하면 11개에 7,000원 다덴 마켓에 팔고 있거든요. 요걸로 보통 많이들 이용하시거든요. 참고하시고, 요거 저는 사냥셋으로 맞출 거기 때문에 요거를 몬뎀, 그 다음에 인트, 특수 옵션을 몬뎀과 인트를 목표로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요 상급 특수 옵션 부여 요거 누르셔서 장비 올려두고 돌리시면 됩니다. 요것도 사냥셋에서 많이 쓰긴 하죠. 핵경과 인트 그냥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요것도 이제 사냥을 하시는 분들은 쓰긴 하는데, 요 마법 관통력은 602 max 수치, 몬뎀은 7이 max이기 때문에 요거는 삑이 좀 많이 난 거죠.
아, 좀 애매하긴 한데 요거는 3삑 몬뎀이 그래도 4가 붙었는데 인트가 150. 아, 좀 애매합니다. 근데 요거 돌리다가 그냥 이건 다 날릴 수도 있거든요. 애매하네요. 돌리겠습니다. 남자니까요. 결국 돌고 돌아 제자리. 일단은 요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